나 홀로 미역국을 먹었다. 친구 병원에 가서 건강 체크도 하고 욕도 먹었다. 혈압은 120에 80. Very nice. 나 홀로 영화관에 갔다. 사람마저 텅텅 비어있다. 보호필름을 교체했다. 동성로 현재는 임대가 너무 많았다. 아픈 현실이다. 45년 전통 전원 돈가스. 하필 생일인데 나부터 웨이팅이다. 돈가스는 여전히 9,000원이다. 생일인데 내 차례에 하필 기름 교체. 바로 맥주 시켰다. 속이 탄다. 첫사랑과의 추억 전원 돈가스. 식전주 한 잔 더 마셨다. 결국 혼밥이다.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. 외롭다. 혼술이나 먹으러 가자. 제1단골집 혼술이 진리. 생일 축하해 노마에.